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돈가스입니다. 살이 지금 엄청 많이 쪘네요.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서 로라를 타기 전에 잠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오늘의 영상은 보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떤 보급이 괜찮은지 그리고 먹는 방법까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주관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그거이기 때문에 안 맞으시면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보급은 여러 종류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 바, 그 다음에 젤, 그 다음에 과일, 이래서 바나나 이런 게 많죠. 자, 그 중에서 바나나는 좋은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이 바나나가 생각보다 부피가 커요. 긴 건 엄청 길고 작은 건 엄청 짧고 이러는데, 그렇기 때문에 바나나는 일단은 출발 전에 그냥 하나를 다 드세요. 하나를 다 드시고 출발하는 게 훨씬 좋고, 나는 그렇지 않겠다 하시는 분은 중간에 라이딩 해도 먹어도 되는데, 요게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한 요만큼 되니까 이걸 한 번에 다 먹어야 됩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바나나는 웬만하면 출발 전에 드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요거 다들 아시죠? 영양갱. 요새는 홍삼 영양갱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데, 요거는 시중에서 되게 싸게 살 수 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영양갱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맛이 없다, 나한테 안 맞는다. 저도 이게 맛은 없어요. 맛은 없는데 먹는 이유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영양갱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왜 간편하고 좋냐면은, 일단 당이 있어. 당 달달하죠? 요게 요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나오는 좀 당이 덜 없는 그런 게 있는데, 요걸 사세요. 요걸. 우리는 라이딩에서 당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걸 사야 되고, 요 영양갱이 어떻게 먹느냐, 일단 우리가 지금 라이딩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입으로 여기를 뜯어요. 이렇게 살짝 뜯고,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뜯어요. 라이딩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 한 손으로 입으로 이렇게 뜯었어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 입으로 이렇게 잽니다. 이렇게 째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입으로 까는데, 지금 이게 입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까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영양갱이 왜 좋냐면은 구분해서 먹을 수 있어요. 구분해서. 저는 어떻게 먹냐면은 하나, 그 다음에 둘, 밑에까지 셋. 저는 세 등분해서 영양갱을 먹거든요. 뭐 진짜 내가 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2등분해서 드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먹는데 여기서 먹고 먹었어요. 먹으면 이거는 편한 게 뭐냐면은 타면서 다시 이걸 덮을 수가 있어요. 덮고 덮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넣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에. 그리고 타면서 물을 조금 마시고, 이래서 영양갱이 제일 편하고 좋은데, 그리고 좀 달달해서 당도 충분해요. 그리고 부피도 작기 때문에 훨씬 좋고, 다음 보급은 요거는 아마 사람들 되게 모를 거예요. 칼로리 밸런스입니다. 요거에 제가 GS 편의점에서 일단 샀는데 시중에 팔긴 팝니다. 요것도 왜 간편하고 좋냐면은 일단 필요한 성분은 웬만한 건 다 있어요. 그 다음에 뜯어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가 들어있는데 보통 라이딩 할 때는 두 개를 다 먹지 않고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영양갱, 그 다음에 바나나 이런 식으로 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요것도 먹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를 뜯고, 맛있네. 뜯어서 보면은 요것도 하나, 둘, 세 등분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은 세 등분 있는데 요거는 굳이 세 등분 안 먹으셔도 되고 2등분해서 반으로 쪼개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거 하나만 챙겼을 때는 세 등분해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먹었다. 먹었어요. 똑같아요. 넣고 다시 이렇게 들고 타면 돼. 이렇게 들고 타면 됩니다. 이렇게. 달리고 또 물을 먹고. 이 두 가지 보급들의 장점이 되게 부피도 얇고 그 다음에 필요한 성분이 웬만큼 있기 때문에 되게 간편합니다. 간편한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 그리고 먹는 방법도 제가 설명했다시피 이렇게 먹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젤 다들 아시죠? 근데 이 젤이 좋기는 좋아요. 좋기는 좋은데 생각보다 이게 잘못 먹으면은 별로 안 좋거든요. 왜냐면은 요 조그만한 거에서 엄청난 양이 많아요. 성분이 많은데 요거를 그냥 뭐 어떤 사람들은 좋다고 막 뜯어 먹고 이렇게 하시는 분 많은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100kg 하나 먹는다 생각하면 돼요. 굳이 여러 개 먹을 필요는 없고, 지금 제가 봤던 것들 영양갱, 그럼 칼로리 밸런스 요것만 해서 그 다음에 바나나 어차피 출발을 먹으니까 하고 해도 충분합니다. 하는데 그래도 먹고 싶다. 어떨 때 먹냐? 뭐 중간에 먹는 게 아니라 진짜 힘들 때, 예를 들어서 뭐 오르막을 하나 넘고 두 개 넘어갔을 때 진짜 그때부터 힘들 때, 봉크 나기 전이 아니라 그냥 진짜 힘들 때, 몸이 힘들 때, 그때 하나 뜯어 먹으면은 좋고, 그 다음에 그 외적인 것들은 제가 설명드렸던 영양균이나 칼로리 밸런스 이런 걸로 돌리면서 보급을 하시면 좋습니다. 요것들 어떻게 먹어야 되는 구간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럴 때는 이제 예를 들어서 100km를 기준으로 둬요. 100km 기준으로 두면 보급을 두 개 들고 있으면은 이제 라이딩 하는데 100km 타는데 오르막 몇 개 있고 다 코스 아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10km 전에 무조건 이렇게 한 번씩 먹는다. 그 다음에 오르막 정상에서 또 먹는다. 그 다음에 50km 구간에서 또 먹는다. 이렇게 구간별로 생각을 하면서 보급을 먹어야 됩니다. 이 보급을 잘 먹어야 돼요. 저처럼 뭐 세 등분 먹든 두 등분을 먹든 아무리 좋은 보급에도 뒤늦게 먹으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미리미리 먼저 먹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카스테라 아시죠? 그거? 카스테라가 있는데 그것도 좋습니다. 좋은데 좀 비싸니까, 그 다음에 부피가 좀 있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처음에 챙기기는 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급 구간 있을 때 그때 보급을 살 때 카스테라 같은 걸 먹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카스테라 이런 걸 추천을 했는데 보면은 대부분 라이딩 하는 사람들 보면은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카스테라 이렇게 빵 종류를 대부분 드시고, 그냥 처음 이제 라이딩 이제 초급이나 아무튼 이렇게 하는 벙 보면은 보급을 산 걸 보면은 이제 뭐 몽쉘, 초코파이, 그 다음에 OS 요런 거 약간 초코가 되어 있는 그런 보급을 사오신 분이 많은데, 초코바 예를 들어서 뭐 자유시간, 핫브레이크 요런 종류랑 제가 말씀드렸던 초코파이나 뭐 몽쉘, OS 요런 종류가 좀 깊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초코가 들어있습니다. 뭐 초코가 뭐 왜 나쁘냐, 당연히 당인데 좋지 않느냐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가 라이딩 중에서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자유시간 이런 거 초코바는 먹기도 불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창 시즌 여름 되잖아요. 여름에는 덥다 보니까 금방 녹습니다. 녹고 그 다음에 그걸 먹게 되면은 물이 또 많이 맥힙니다. 너무 달아서 물을 더 많이 먹어서 우리가 물을 맞춰서 먹는 거에 지장이 옵니다. 그리고 똑같이 마찬가지 보급권에서도 이제 초코파이 이런 거 먹을 때도 똑같이 초코가 있으니까 물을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물이 그냥 뭐 힘들다고 해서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그것도 구간 구간마다 짧게 많이, 그러니까 조금씩 많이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축구 선수들이 막 뛰다가 갑자기 옆으로 빠져서 물 먹는 거 보셨나요? 대부분 안 먹죠. 안 먹고 먹다 하다가 뱉잖아요.
약간 비슷한 원리예요. 우리도 사이클 타면서도 물을 한 번에 많이 먹지 않고 조금씩 많이 먹어요. 조금씩. 그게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타면서도 물을 벌컥벌컥 힘들다고 많이 마시면은 그 순간 배가 빵빵해져서 몸이 무겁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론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영양제, 그 다음에 칼로리 밸런스, 젤, 바나나 요 4개를 추천드리고, 번외적으로는 이제 카스테라는 약간 비싸고 이러니까 그건 개인 능력으로 좀 하시고, 그 다음에 기피해야 될 보급은 초코바랑 그 다음에 초코로 된 빵 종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몽쉘, 뭐 초코파이, OS 요런 종류들은 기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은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다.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면 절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보급을 먹더라도 구간별로 꼭 설정해서, 내가 키로수의 코스를 다 아니까 꼭 설정해서 먹고, 내가 딱 체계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먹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초급자여도 초급일 때 차라리 그런 걸 습관을 해놔야 이제 나중에 우리가 잘 따졌을 때 그때는 이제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초급일 때 항상 생각을 하면서 먹는 게 좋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비가 오긴 오는데 로라를 타기 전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알려드리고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